저는 목욕시키기 봉사를 했는데요. 오늘은 이런 새로운 강아지를 한번 목욕시켜보니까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또 다양한 강아지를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는 아이들이 배변 활동을 한 장소를 치우는 일을 했습니다. 지금 지내는 이곳에서 최대한 행복하게 잘 지내다가 또 좋은 가족들 만나러 얼른 갔으면 좋겠습니다. BBQ에서 의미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해서 따뜻한 마음을 많이 나눌 수 있는 활동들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치료해주오 동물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서시아 수의사입니다. 동물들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서 의식이 좀 깨어나는 기회를 갖게 돼서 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매우 기특합니다. <laughs>